안녕하세요. 고준희 하우스tv 고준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요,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새로 오픈한 현장에 나왔습니다. 총 4세대 지어져 있는데 집들이 정말 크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외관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실내 면적도 널찍널찍하게 아주 잘 나온 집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 세대 기준으로 대지 면적은 151평입니다. 그리고 확장 면적 포함한 연면적은 71.8평입니다. 총 2층 구조로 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요. 그리고 방 4개와 욕실 4개, 대가족이 살아도 될 만한 넓은 집으로 잘 나왔습니다. 분양가는 4세대 동일하게 9억 8천만 원입니다. 직접 오셔서 위치나 구조 보시고 내 마음에 쏙 드는 집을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반시설로는 LPG 벌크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상수도 오폐수는 직관입니다. 일단 위치는 평지에 자리하고 있어서 오르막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퇴촌의 편의시설을 차량 2, 3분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앞쪽에 개천에 산책로가 생겨서 산책로 이용하실 때는 도보로도 편의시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은 도보 3분 정도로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양재역까지 가는 광역버스 운행 중이어서 또 서울로도 접근성이 좋은 것 같아요. 자차 이용하실 때는 광주 시내는 약 20분, 그리고 하남 스타필드, 코스트코 이용하실 때는 약 25분이고요. 그리고 잠실과 위례는 약 30분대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차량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어린 자녀 있어도 거주하시기 좋은 것 같아요. 그럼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새로 지어진 전원주택 바로 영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집 외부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뒤로 보이는 집을 오늘 보여드릴 텐데요. 자, 총 4세대 중에 오늘 완공된 집입니다. 2층 구조로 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외벽은 라임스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또 블랙톤이 있으니까 훨씬 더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에는 3kW 태양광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주차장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주차장은 지금 콘크리트로 마감된 부분이 이제 주차장을 쓰시게 될 텐데요. 주차장 문은 아직 설치 전입니다. 자동문으로 이쪽으로 해서 이제 대문과 함께 주차장 문을 설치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리모컨으로 열고 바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주차장 공간은 뭐 4대 이상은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앞쪽까지 되신다고 하면 가족분들의 차가 다 있어도 뭐 주차하시기에는 부담이 없습니다. 바닥은 지금 마감 전이고요. 예쁜 모양으로 해서 마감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화단 설치를 할 예정인데 지금 흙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잔디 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국화도 같이 심어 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양쪽 편으로 예쁜 조경을 해 놓으셨는데 이 나무와 함께 예쁜 꽃나무 해주셨습니다. 이쪽은 이제 안방에서 내려다 보이는 공간이라서 예쁘게 조경을 해주셨고, 반대편 쪽에 한번 서볼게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잔디마당 공간이 넓게 되어 있어서 쪽 가운데는 그냥 잔디로만 식재를 네모나게 깔끔하게 해드렸고, 자, 옆쪽으로는 지금 빈 공간에는 디딤석과 함께 잔디 시공해서 테마식으로 해서 정원을 예쁘게 꾸며드릴 거예요. 자, 이쪽에는 지금 단풍나무와 예쁜 나무들이 심어져 있죠. 전체 여기 흙으로 된 부분은 잔디 시공을 해서 깔끔하게 정원으로 꾸밀 예정입니다. 그리고 옆쪽 한번 와보세요. 자, 옆마당 공간입니다. 옆마당 공간도 꽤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나무가 식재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도 널찍해서 왔다 갔다 하시는데 편하실 것 같고, 만약에 텃밭을 원하신다고 하면 이쪽 편으로 해서 텃밭 가꾸시면 집에서 먹는 양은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자, 옆마당 공간도 널찍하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거실 공간에서 내려다 보이는 곳이라서 여기도 예쁘게 화단을 꾸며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현관으로 들어갈 텐데요. 메인 현관 들어가실 때는 계단 6개 정도 이용해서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약간 집을 단차를 올려서 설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시면 조금 더 쾌적하게 생활을 하실 것 같아요. 자, 현관 앞쪽입니다. 현관 앞쪽으로는 약 3m 정도의 포치 구조를 빼놓으셨어요. 그래서 비바람 들이치지 않고 편하게 이용하실 것 같고, 앞쪽으로는 현관문 육중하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도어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전실로 들어가 볼게요. 자, 전실 공간 들어오시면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쪽 편에는 도장 시공된 신발장 4칸이 마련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편에는 문을 열어보니까 여기 팬트리 공간을 짜놓으셨더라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놓으셔서 여러 가지 물품 정리하실 때 좋으실 것 같고, 골프백도 이쪽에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설치 전인데 CCTV는 모니터가 이쪽에 설치가 되네요. 단차를 약간 올라가면서 실내로 들어가실 수 있는데요. 지금 옆에 지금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 중문이 설치될 예정이고요. 들어오셨을 때 구조는 오른쪽 편으로 마스터룸이 있고요. 그리고 현관 바로 앞쪽으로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거실 주방이 일체형으로 나온 구조인데요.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층고가 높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들고요. 먼저 거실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거실 공간 넓게 잘 나왔는데요. 바닥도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줄눈 시공까지 되어 있으니까 더욱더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요. 폭은 굉장히 높고요. 이렇게 4인용 소파 널찍하게 놓으실 수 있고, 안마의자도 놓을 공간이 충분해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TV 아트월 공간 이렇게 예쁘게 꾸며주셨는데 이 우드톤으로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매립형으로 TV 설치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이는 이 전창 시공이 되어 있는데 약간 단차를 높여서 우리 집 마당이 보이면서 조금 더 큰 개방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창호는 KCC 이중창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한번 보여주시면 중앙으로 이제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직구등과 그리고 라인 조명 그리고 간접 조명까지 천정 마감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어지면서 주방 공간 보여드릴 텐데요. 주방은 거실 사이즈랑 비슷하게 넓게 나와 있어요. 먼저 식탁 공간 보여드리면 지금 6인용 식탁을 놓아주셨는데 8인용까지도 공간은 넉넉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예쁜 조명 설치가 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 편에 보시면 이제 식탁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게 수납 공간 만들어 놓으셨고, 소형 가전제품 이쪽으로 놓으셔서 홈바처럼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 이렇게 4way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냉난방 기능이 되는 제품이라서 겨울에도 유용하게 쓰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이제 주방 조리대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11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대면형으로 되어 있어서 소통하시는데도 편리하실 것 같고, 앞쪽으로 넓은 사각 싱크볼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이 인덕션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렌지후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옆쪽 공간에도 여유 공간이 많아서 조리하실 때도 편리하실 것 같고, 바로 옆에 보시면 옆쪽으로 아주 큰 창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오는 채광도 굉장히 잘 받으실 것 같고, 그리고 멀리 산전망도 잘 보이네요. 뒤쪽으로는 이제 수납 공간인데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광파 오븐이 설치될 예정이에요. 현재는 설치되기 전이고요. 또 이렇게 다 도장 시공된 수납함 다 넣으셨고, 이쪽에 이제 제대로 된 홈바가 있네요. 커피 머신이라든지 토스터기, 또 예쁜 무선 주전자 이런 거 놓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이쪽으로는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가로 서랍형으로 수납장 짜 놓으셨습니다. 위쪽으로 상부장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하단부 쪽으로도 수납 공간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수납형, 여기는 지금 식기세척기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쪽은 비어져 있는데 바로 이쪽과 그리고 바로 옆쪽이죠. 이쪽에 이제 냉장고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제품으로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냉동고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니까 주방 가전은 다 풀옵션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으로 이어지면서 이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공간은 <laughs> 여기는 머리를 굉장히 잘 쓰신 것 같아요. 다용도실과 이어지면서 계단 밑 공간까지 이렇게 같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넓으면서 효과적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세탁기 놓으실 수 있게 이렇게 수직이나 또 병렬로 놓으셔도 될 것 같고 넉넉한 공간이에요. 그리고 창고로 겸용으로 쓰시고 또 여기 이쪽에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은 이쪽에도 있고 또 이쪽에도 있죠. 넓은 공간이라서 이쪽에 김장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시면서 이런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공간에도 작은 수납 공간을 넣어주셨어요. 전체 거실 주방 넓게 잘 나왔고요. 이제 반대편 쪽에 있는 침실 가기 전에 공용 화장실 공간입니다. 자, 공용 화장실은 손님들 오셨을 때 쓸 수도 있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샤워는 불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거울 수납장 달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옆쪽으로 도비도스 제품으로 시스템 비데 들어가 있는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과 주방 반대편 쪽에 이제 마스터룸이 있는데요. 이 마스터룸이 1층에도 있고 2층에도 같이 있어요. 그래서 방을 2층 아래층 선택해서 쓰시면 되고, 또 부모님과 합가하실 때는 또 세대 분리도 가능하게 구조가 잘 나와 있습니다. 전체 벽면과 똑같은 모양으로 해서 히든도어를 설치하셨고요. 자, 들어오시면 넓은 사이즈의 안방 공간입니다. 와, 여기를 침실 공간만으로도 쓰실 수 있게 드레스룸 별도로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침실 킹 사이즈, 패밀리 사이즈 놓아도 넉넉한 공간으로 잘 만드신 것 같아요. 구조 하나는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이제 전창 시공되어 있어서 밖에 풍경과 환기하실 수 있는 전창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TV 이쪽에다도 놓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에 한번 서보시면, 자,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이고 이쪽에 이제 이 방에서 쓸 수 있는 욕실입니다. 먼저 드레스룸 공간 보시면, 자, 포켓 중문으로 중문 설치되어 있죠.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웬만한 좀 작은 방 크기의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양쪽 편으로 수납 공간 되어 있는데 이 왼쪽 편에는 시스템 행거, 자주 입는 옷은 이쪽에 걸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시스템 장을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이불이나 자주 꺼내 입지 않는 옷은 이쪽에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욕실 공간입니다. 이 방에서만 쓸 수 있는 욕실이라서 많이 넓지는 않아요. 근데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또 비데가 탑재되어 있는 양변기 그리고 젠다이까지 잘 해놓으셨고요. 거울 수납장 설치 전입니다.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이쪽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샤워 파티션 설치 원하시면 해드릴 거고요. <laughs> 그리고 매립형으로 해바라기 샤워기와 수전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잘 나와 있고요. 이 옆쪽으로 좀 여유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또 유용하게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쁜 의자 하나 놓으셔도 잠깐씩 쉬어가는 공간 하셔도 될 것 같고, 뒤쪽으로 터닝도어가 있는데 이쪽은 뒷테라스 공간입니다. 이쪽에 이제 뒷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지금은 좀 휑한 분위기잖아요. 이 옆쪽으로 해서 약 한 1.8m 정도의 가림막을 설치를 해드릴 거예요. 철제 제품으로 해드리니까 또 옆집 보이지 않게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앞마당에는 조금 이렇게 오픈되어 있다 그러면 여기는 좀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1층 공간 전체 보셨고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계단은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옆에 핸드레일까지 설치를 잘 해놓으셨네요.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이렇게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계단이 좀 완만하게 되어 있어서 올라오기 좀 쉬운 것 같아요. 계단실에는 예쁜 펜던트 조명 달아 놓으셨고요. 약간 좀 오픈되어 있는 느낌이라 2층은 좀 시원한 느낌으로 거주를 하실 것 같아요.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 전체 2층 벽면은 wainscoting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2층 구조 보시면 중앙에 가족실이 있고요. 그리고 양쪽 편으로 큰 방 2개, 공용욕실, 그리고 반대편 쪽에는 1층과 같았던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주방 되어 있고요. 먼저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거실 공간은 일단 <laughs> 넓은데 층고 한번 보여주시면 약 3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높게 되어 있으니까 이 공간 자체가 더 넓어 보이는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직구등도 굉장히 많이 넣으셨죠? 가장자리 부분으로. 그리고 실링팬 설치되어 있으면서 간접 조명까지도 예쁘게 잘 넣어주셨습니다. 이렇게 테이블 놓으셔도 되고 소파 놓으시고 TV까지도 설치한다면 2층에 거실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전창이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서도 우리 집 주차장과 마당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워낙 이 층고가 높기 때문에 창호도 높게 잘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TV art wall 공간인데 양쪽 편을 맘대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은 wainscoting, 그리고 반대편 쪽에 보시면 여기 안방을 한번 닫아보세요. 이렇게 닫으시면 일체감이 있는 히든 도어고요. 이쪽에는 무늬목으로 아트 월을 만드셨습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이제 보조 주방입니다. 2층에서도 간단하게 요리하실 수 있는 보조 주방인데요. 하나 싱크볼 약간 작게 나왔지만 나와 있고, 여기 구구 쿡탑과 함께 렌지 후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으로도 수납 공간 많으니까 간단한 요리는 2층에서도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먼저 보여드릴 게 이제 이쪽에 있는 침실 보여드릴 텐데요. 이 공간도 굉장히 넉넉한데 여기 공간에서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는 침실 공간입니다. 먼저 이쪽 침실부터 보여드릴게요.
<laughs> 진짜 여기 딱 진짜 마음에 드는 점이 방이 다 넓다는 점이에요. 요즘에 자녀분들도 방에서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일단 침실은 넓어야 좋은 것 같습니다. 넓은 공간으로 잘 나와 있고요. 뒤쪽에는 큰 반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약간 좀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드레스룸 이쪽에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붙박이장 좀 높게 해서 수납 공간 만드시면 될 것 같고, 약간은 이렇게 층고가 높은 박공 시공으로 되어 있는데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에 이제 침실 보여드릴 텐데요. 반대편 쪽과는 다르게 여기는 크기도 큰데 여기는 개방감이 훨씬 큰 것 같아요. 앞쪽으로 보시면 거실 사이즈의 이 넓은 전창이 마련되어 있죠. 위쪽까지 픽스창 잘 마련되어 있고요. 그래서 채광 또 풍경까지 잘 보실 수가 있고, 침대 넉넉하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또 되어 있고, 붙박이장을 또 설치하시더라도 나머지 공간 쓰시는 데는 별 지장 없으실 것 같아요. 역시 층고가 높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두 개의 방이 넓게 되어 있어서 성인 자녀분들도 쓰시기에 부담이 없으시고요. 그리고 양쪽 방 가운데에 2층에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자, 욕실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게 나왔어요. 자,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샤워 공간 나와 있는데 여기 조적으로 약간 분리를 해드렸죠. 그리고 세면대와 도비도스 제품으로 비데가 탑재되어 있는 양변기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이제 거울 수납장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침실 두 개와 공용 욕실까지 넓게 나와 있고, 자, 이제 마지막 2층의 마스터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쁘게 보여지죠? 히든 도어 <laughs> 설치되어 있어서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1층과 거의 동일한 사이즈로 마스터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두 가구가 사시더라도 1층, 2층 뭐 다툼 없이 뭐 선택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넓은 공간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면 전창도 크게 마련이 되어 있죠. 위쪽으로도 픽스창 잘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TV 놓으시면 반대편 쪽에 이제 침대를 큰 사이즈로 놓으실 수 있을 만큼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1층과 동일하게 이쪽에 드레스룸, 이쪽에 욕실 공간인데요. 자, 드레스룸부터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여기 포켓도어 설치되어 있죠. 그리고 동일하게 양쪽으로 수납 공간 되어 있는데 이쪽에 시스템 행거, 시스템 장을 마련했습니다. 가운데 액세서리장 놓으셔도 뭐 이렇게 다니실 때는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욕실 이어지는데요. 자, 2층에 욕실 공간입니다.
자, 여기서 조금 다른 면이 있네요. 여기는 이제 욕조를 설치를 해주셨어요. 반신욕 하실 수 있게 욕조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기, 그리고 세면대와 비데가 탑재되어 있는 변기, 그리고 거울 수납장 달릴 예정입니다.